이 멋진 한라산아 10년 후에 다시 봤으면 좋겠구나. 아니, 10년 후에 다시 보자 한라산아. 하나님이 건강 주시면 다시 못 볼 일 없을 줄로 믿습니다. 아름다운 아름다운 강산, 아름다운 자연, 주님의 엄청난 놀라운 이런 일들이 하나님의 솜씨를 드러내는 놀랍고 위대한 일들을 찬양합니다. 할렐루야. 와, 너무 예뻐요. 너무나 너무나 예쁘고 아름다운 이 거리, 10년 후에 다시 보기를 기도합니다. 하나님 허락해 주세요. 10년 후에 다시 한라산을 볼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. 할렐루야. <laughs>